네, 안녕하세요. 11월 24일 금요일입니다. 네, 오늘 유로에서 대박이 터졌네요. 오늘 오전에 유로를 집중적으로 매수로 들어갔습니다. 네, 오늘 아침에 장 시작하자마자 바닥에 출발했죠, 유로가. 그리고 지금 아직도 중앙선을 뚫지 않고 계속 올라가고 상승하고 있습니다. 계속 급등하고 있죠. 지금 490, 지금 500, 600, 잘하면 한 1000까지도 가겠네요. 네, 저희 VIP 차트를 보시면요. 지금 보시면 이게 10분 차트인데요. 지금 유로 보십시오. 이거 15분 차트로 바꿔볼게요. 네, 여기서 지금 오늘 아침에 시작했습니다. 가운데 중앙선이 있죠. 예, 중앙선이 있고 오늘 아침에 바닥에서 빨간색 현재가가 딱 붙어 있죠. 계속 지금 중앙선에 바닥에 붙어 있습니다. 그럼 이런 경우는 한없이 올라간다는 뜻이죠. 지금 이걸 한 5분짜리로 바꿔볼까요? 예, 보십시오. 아까 10분짜리 이렇게 보시고, 다른 종목 한번 봅시다. 그다음 골드 볼까요? 네, 골드 보십시오. 네, 오늘 아침에 여기서 시작됐습니다. 네, 시작돼서 지금 쭉 밑으로 빠졌다가 여기서 지금 급반등이 나왔죠. 요 중앙선 위에 출발해갖고 중앙선 깨고 떨어졌죠. 그러니까 여기 가운데 중앙선 있고 빨간색 현재가 중앙선 위에 출발하면 중앙선 깨고 밑으로 떨어집니다. 그러고 나서 바닥 찍고 다시 지금 상승 추세로 바뀌었습니다. 예, 다른 것도 봅시다. 그 다음에 S&P 볼까요? 네, S&P 보십시오. 네, 지금 현재는 중앙선 위에 올라있죠. 네, 아침에 바닥권에 있다가 중앙선 뚫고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crude oil 봅시다. 네, crude oil 계속 상승이네요. 지금 한없이 상승 중에 있습니다. 네, 지금 중앙선 뚫기 직전에 있습니다. 계속 상승 추세에 뛰고 있죠. 그 다음에 일본 엔화 봅시다. 네, 계속 하락 추세입니다. 지금 한없이 빠지고 있죠. 네, 그 다음에 유로 보고 파운드화 봅시다. 네, 파운드화 지금 바닥에서 출발해서 중앙선 위로 뚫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이게 포지션 매매는 아침에 바닥에 출발하면 중앙선 뚫고 올라가고, 그 다음에 아침부터 중앙선 위에 이렇게 청색 박스가 나와 있으면 하락 추세가 나오게 됐죠. 네, 아까 골드 보셨죠? 네, 골드는 옆에 보십시오. 근데 아침부터 중앙선 위에 출발하니까 이렇게 중앙선 끼고 떨어지게 됐죠. 하락 추세가 나옵니다. 네, 그래서 이 포지션 매매를 하는데 추세 방향을 장 초반전부터 아주 쉽게 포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크게 먹죠. 한 방에 몇백만 원씩 먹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전부 틱틱이 예, 단타 매매 위주로 하다 보니까 몇십만 원 먹고 다 팔잖아요. 이렇게 300, 400, 500, 뭐 이렇게 1000만 원 한 방에 크게 먹지 못합니다. 그리고 너무 자주 단타 매매를 하다 보니까 매매 수수료만 잔뜩 나갑니다. 나중에는 자기 수익보다 매매 수수료가 더 크게 나와버려요. 그래서 원금을 다 까먹게 됩니다. 수익은 조금 나고 또 중간에 잘못 들어가 물려서 물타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손실은 왕창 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희 방에 이 VIP 차트를 이걸 가입하시면 다 무료로 설치해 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포지션 매매를 하시면 아침부터 추세를 이게 고점에 출발하면 하락 추세가 나오고 바닥에 출발하면 상승 추세가 나오고 이렇게 이걸 추세를 빨리 잡을 수 있죠. 그래서 굉장히 크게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방의 VIP 회원들한테는 이 VIP 차트를 전부 설치해 드립니다. 네, 뭔지 아시겠죠?